대한민국 단독주택 전원주택 구원투수 찬호박입니다.
박찬호는 실명인가요?
네. 오늘의 주제는 서울 분들한테 하는 어떤 경고 혹은 조언? 네. 오늘의 매물 사례는 서울에서 강화에 있는 데까지의 걸리는 시간하고 동일하지만 충청도에 있는 매물입니다. 공주인데요.
시간이 동일할 수 있나요?
정확히 분초까지는 아니지만 대충 비슷합니다. 우리가 공주라고 생각하면 조금 놀라운 얘기도 들었는데요. 가상도시인 줄 알고 있더라고요.
그게 뭐예요?
국사책에 나오니까 여기가 실제로 있는지 모르는 친구가 있었어요.
아, 옛날 역사 속에.
어,
옛날 역사 속의 도시인 줄 알고 있는 친구도 있었어요.
아,
좀 너무 그랬나? 아무튼 실제로 농담인데 내가 진지하게 받아들였나? 아무튼 <laughs>
가능성이 있어요.
이렇게 옛날에 수도였던 데는 여러 가지 환경이 좋다는 뜻이에요. 교통 좋고 자연환경 좋고 물도 있고 큰 강이 보통 있죠. 그래서 공주는 금강이 있는 굉장히 아름다운 도시고요. 저도 그랬는데 수도권에 사시는 분들, 특히 서울에 사시는 분들은 서울 중심으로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저희가 서울이나 수도권에만 있으면 이게 전부 다인 것처럼 잘못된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충청권만 봐도 대전, 세종이라는 큰 도시가 있고 전라도는 전주, 광주라는 되게 큰 도시가 있습니다. 경상도 빼면 또 서운하겠죠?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서운해요.
대구와 부산이라는 큰 도시가 있기 때문에 영광이라는 지역이 전라도에 있어요. 광주라는 전라도에서 가장 큰 도시는 영광하고 1시간 남짓의 거리에 있어요. 그래서 이 광주 분들이 그렇게 밥을 먹으러 영광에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밥 먹으러 옆 지역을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광화문에 사무실이 있잖아요. 근데 성수에 밥 먹으러 가는 그런 느낌인 거죠.
서울을 중심으로 수도권이 형성되듯이 충청권은 대전과 세종을 중심으로 또 이렇게 권역이 있기도 해요. 그런 것처럼 지역에도 또 그 나름의 생태계가 조성이 돼 있어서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주도 대전에서 1시간 거리, 세종에서 40분 거리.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옆에 밥 먹으러 가는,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있는 지역은 예전에 이렇게 방직 산업으로 꽤 번성했던 유구라는 지역이 있어요. 공주 안에. 거기에 있는 집입니다. 네, 이 집은 이렇게 보시면은 폐가라는 말이 오히려 더 어울릴 정도에 가까운 집이었어요. 화장실도 없었던 집이에요. 옛날 집들은 이제 뒷간이라고 해서 화장실이 밖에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굉장히 심각한 상태의 집이긴 했습니다. 이런 오래된 시골집도 원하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이런 감성을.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고치고 저희가 잘 쓸 수 있게 현대적으로 만들면 충분히 좋아해 주실 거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이런 시골집에 대한 경험이 저희 나이 때만 해도 할머니 집이 이런 형태여서 경험이 있는데, 이제 저희 세대 이제 아이들은 이런 경험이 전무해요. 왜냐면 이 친구들의 할머니 할아버지는 아파트에 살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저희 고객분들의 아이들, 이 친구들이 밥은 매일 먹잖아요. 근데 벼이삭을 처음 봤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음.
그래서 이 집에 이렇게 접근해서 올라올 때 이렇게 논을 지나게 되는데 벼이삭을 처음 본 거예요. 그리고 저희 집 앞마당에는 장수풍뎅이와 사슴벌레가 그냥 돌아다녀요. 근데 이 친구들은 이거를 돈 주고 사는 줄 알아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이 너무 신기한 거죠.
그럼 저희 회사는 이 공주에 있는 시골집을 매입해가지고 근교에 있는 대전이나 세종 분들을 위한 어떤 사업을 구상하신 건가요?
맞아요. 꼭 서울이나 수도권 분들만 자연 친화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누리고 싶어 하는 건 아니잖아요. 이런 대전이나 세종 분들도 그 니즈 굉장히 높으세요. 왜냐면 거기도 아파트에만 사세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도 똑같이 자연 친화적인 프라이빗한 우리 가족이 행복한 시간을 누릴 수 있는 공간은 당연히 필요로 하셔요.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도 접근이 가능하고 여기는 또 다행히도 수도권 분들도 접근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 두 지역 모두를 위한 세컨하우스를 저희가 만들게 되었고, 세컨하우스는 비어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잖아요. 혼자 온전히 갖고 있다면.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눠서 공유할 수 있는 세컨하우스를 저희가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죠. 네, 이 집은 소유자분들이 여러 분 계시게 되고 이 소유자분만 사용하는 그런 공유 세컨하우스입니다. 저희는 소유형 공유 세컨하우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게 팔렸어요?
그게 팔리더라고요.
오. 몇 명한테 파셨나요?
한 집은 저희가 5명이 쓰는 집입니다.
오. 보통 어르신들이 집은 나눠 쓰는 거 아니라고 하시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퍼스트 하우스는 아마 나눠서 못 쓰실 거예요. 근데 세컨 하우스는 어차피 비어있는 시간이 많고, 비어있는 시간이 많은데 혼자 소유하면 아깝기도 하고 관리만 훨씬 더 어려워지거든요. 그래서 나눠서 소유하고 나눠서 사용하는 것이 훨씬 더 합리적이고, 근데 이분들끼리 알아서 그렇게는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거기에 중간에 있어서 이분들이 이렇게 나눠서 쓰고 소유할 수 있도록 다 대신 해드리고, 그리고 또 저희가 무인으로 원격 관리하고 운영할 수 있는 기술이 있잖아요. 그 시스템을 적용해가지고 정말 최대한 간편하게 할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영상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대전, 세종 분들이 이 집을 구매하셨나요?
맞아요. 이 대전이나 세종, 청주, 천안 이렇게 인근에 큰 도시들이 많은데 이분들의 비중이 2 정도? 그리고 서울이나 수도권에서도 접근성이 1시간 반 정도니까 괜찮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도권 분들이 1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요.
시간이 지나서 이제 그 집을 팔고 싶다 하는 분들이 나타났을 때는 어떻게 되나요?
당연히 나타나죠. 그랬을 때 저희한테 얼마에 팔고 싶다라고 정해서 알려주시면 저희가 그것도 대행해 드립니다.
내가 하고 싶은 그런 좋은 집이 생겼을 때 혼자 사기는 좀 부담스러우니 그럴 때 우리를 찾아오면 된다라는 이야기일까요?
네. 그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찾아올 때 이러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같이 쓸 사람들을 데리고 오는 거야.
아,
왜냐면 저희 사업을 어디에서 설명하면 나도 그 생각 해봤는데 이런 얘기를 제일 많이 들어요.
어,
거의 백발백중 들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그래서 언제 그런 얘기를 해보셨어요? 이렇게 물어보면 친구들하고 술 먹을 때 했대요.
아, 맞아.
혹은 설날이었는데 우리 친척들하고 했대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흔하게 하시는 얘기예요.
음,
그래서 아마 이거 보시는 분들도 다 해본 말일 거예요. 근데 이제 상상 속의 말인 거죠.
음,
혹은 뭐 안녕하세요 요 정도. <laughs> 근데 이게 구현이 가능하다.
어,
진짜 안녕을 묻는 거다.
아,
그게 이제 진짜 워딩처럼 될 수 있다. 저희한테 한번 말씀해 주시면 모든 게 해결돼 있다.
저희 이 컨텐츠가 계속 지속되기 위해서 또 사례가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것도 좀.
한번 어필을 해주세요.
단독주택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데 굉장히 빠르게 해결됐으면 좋겠다라는 문제를 갖고 계신 분들이 의뢰를 해주시면 저희가 굉장히 창의적인 답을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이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